지금으로부터 며칠 전인 사월 십이일 영국의 최대 언론 매체 중 하나인 스카이뉴스에서 한국은 어떻게 지금의 상황을 성공적으로 대처하고 있는가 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에 수많은 영국인들과 다른 외국인들이 댓글을 남기며 자신들의 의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외국인들, 특히 스카이뉴스가 영국 매체인 만큼 영국인들의 댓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어떤 영국인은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개소리는 집어치우고 완전한 락다운을 해야 한다며 사람들이 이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평소보다 더 밖에 나가서 깝치는 것 같다면서 사람들이 밖에 나돌아다니지 못하도록 봉쇄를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어떤 영국인은 솔직하게 말하면 영국은 항상 자신의 방법들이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국은 한국으로부터 배울 수가 없다며 심지어 모두 확진자가 되어 면역성을 가지지 않은 집단 면역까지 시도했다가 사망자가 늘어나고 상황이 손쓰기 힘들 정도로 생각보다 더 심각해지자 정부가 뒤늦게 집단 면역의 효과가 없음을 알아챘다며 영국 정부의 답답함을 나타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국 정부는 자기 자신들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며 영국 정부는 다른 국가들의 조언을 듣지 않고 그 결과 브렉시트까지 진행했다면서 영국 정부의 태도는 절망스러운 수준이라고 비판하는 댓글도 보입니다. 또 영국 정부는 의료 종사자들을 위한 마스크도 부족한 마당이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에게는 마스크 착용을 권하지 않을 것이다 라며 몇 달 후에 의료 종사자들을 위한 마스크의 물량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그때 국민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권한다는 것에 내 손모가지를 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하루에 천 명의 사망자가 나오는 가운데 여전히 길거리와 공원에는 사람들이 가득하다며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진단검사도 하지 않는다며 불만을 나타내는 댓글도 있습니다. 어떤 영국인은 영국 정부를 향해 우리는 굉장히 무능한 정부를 갖고 있다. 몇 주라는 충분한 대응기간이 있었음에도 영국 정부는 그걸 그냥 날려버렸다 라고 말하면서 한국, 타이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와 같이 지금 상황에 잘 대처한 국가들로부터 배웠어야 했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한 영국인도 지금 영국의 상황이 굉장히 쪽팔린다라는 말과 함께 아직도 영국이 유럽연합 국가들을 따라가는 수준이라며 동아시아의 국가들을 보고 대응법을 배웠어야 했다라고 평가하면서 심지어 베트남마저 영국보다 지금 상황에 잘 대처하고 있다며 영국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한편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아일랜드는 한국의 대응법들을 따라하려고 노력하는 중이라며 아직도 사망자가 나오고는 있지만 다른 유럽 국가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인데 진단키트와 의료시설들이 부족하여 문제가 되고 있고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들 또한 극소수에 불과하다며 아일랜드의 현지 상황을 알려주는 댓글도 보입니다.
이렇게 영국을 비판하는 자국민들도 많고 한국을 칭찬하며 영국과 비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선 한국의 과거를 잘 알고 있는 외국인이 보입니다. 한국인들은 과거에 한국의 경제가 힘들었을 때 나라를 위해 자발적으로 성금을 모으기도 했다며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언급하면서 이것을 보면 한국인들이 얼마나 자신의 국가를 사랑하는지 알 수 있다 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진단검사를 통해 환자들을 확실하게 체크하는 한국만이 현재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정확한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를 발표하고 있는 국가이고 다른 나라들은 정치적, 경제적인 이유로 정확하게 발표하지 않고 있다라는 댓글도 보입니다. 또 한국 정부가 굉장히 훌륭하고 투명하게 잘 대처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부를 믿었고 사재기 또한 없는 거라며 진단검사 또한 일찍 빠르게 이루어졌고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마스크를 착용한다는 말과 함께 자신은 영국 정부에 굉장히 실망했고 또 불만스럽다며 영국의 의료 종사자들을 위한 개인 보호 장비들도 필요하고 더 많은 진단검사를 시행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댓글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이 패닉에 빠지는 이유는 인터넷이 느릴 때, 이때 딱 한 가지뿐이라고 말하며 심각한 댓글 속에 웃음을 유발하는 댓글도 많은 추천을 받았습니다. 한편 한국의 인구가 영국보다 조금 적기는 하지만 인구 밀도는 영국의 두 배나 된다며 그럼에도 한국은 지금의 상황을 성공적으로 대처하고 있다 라고 평가하는 영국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성공 요인 세 가지를 첫째, 중국을 믿지 않는 것, 둘째, 일본을 믿지 않는 것, 그리고 셋째, 더블유에이치오를 믿지 않는 것 이라는 댓글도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댓글에서도 정답은 명확하다라면서 한국은 더블유에이치오의 지침을 듣지 않은 것이 주요한 이유라고 댓글을 남긴 외국인도 있습니다. 또 이 댓글은 한술 더 떠서 한국은 더블유에이치오가 말한 것들을 반대로 했다라며 예를 들어 마스크를 착용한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영국인은 한국은 진단검사를 하잖아 라며 느낌표를 일곱 개나 넣으며 진단검사조차 제대로 하지 않는 영국 정부를 비판하는 듯한 댓글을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정부의 지침을 잘 따르며 정부를 존중한다는 말과 함께 이것은 개인의 권리를 위해서가 아닌 집단의 책임감이다 라며 지침을 잘 따르지 않는 영국인들을 비판하는 듯한 댓글도 있습니다. 한편 한국인이 유럽인이나 미국인들보다 더 건강한 편이냐고 묻는 질문과 함께 유럽인인 본인들은 비만도 많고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도 많다며 한국인들은 대부분 정상 체중이고 건강한 것처럼 보인다는 댓글을 남긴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카이뉴스라는 영국 매체에서 올린 한국은 어떻게 지금의 상황을 성공적으로 대처하고 있는가 라는 영상에 남겨진 외국인들의 댓글을 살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을, 진짜 해외 코멘트 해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